제가 이번에 친구랑 오사카 여행을 다녀왔어요. 가기 전부터 제일 가보고 싶었던 곳 중에 하나는 유자와야라는 곳이에요. 일본의 수예 전문 브랜드인데 한국에는 수예 전문 브랜드라고 부를 만한 게 딱히 없기도 해서 꼭 한번 구경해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여행 삼 일차인가? 이 일차에 친구가 괜찮다고 해서 같이 다녀왔습니다. 덕분에 구경도 잘하고 물건도 사왔어요. 여기 로고도 너무 귀엽죠? 뜨개질하는 양인가 봐요. 근데 갔더니 뜨개질 말고도 뭐 재봉틀이랑 펀치니들이나 뭐 각종 다양한 수예 관련된 용품들이 정말 많았어요. 근데 실은 생각보다 종류가 엄청 많진 않았고 실 자체는 한국에서 사는 거랑 그렇게 다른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실은 안 사고 책 한 권이랑 바늘 하나랑 게이지자 하나 사왔습니다. 사실 제가 여행 중간에 간 거라 돈이 얼마나 있을지 몰라서 아껴서 산 거거든요. 근데 제가 여행 끝날 때쯤 보니까 엔화가 많이 남아서 아, 그럴 줄 알았으면 좀 더 살걸 싶긴 했어요. 왜냐면 지금 엔화가 엄청 저렴해서 가서 사는 게 지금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 저렴한 것 같아요. 게이지자부터 보여드리면 요겁니다. 이거는 튤립에서 나온 거고요. 게이지자가 몇 종류가 있었는데 여기는 안으로도 잴 수 있고 밖으로도 잴 수 있어서 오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게이지를 전부 편리하게 잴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걸로 사왔습니다. 이거는 천사십오 엔이고요. 한국 돈으로 하면은 구천 원이 아마 조금 넘겠죠? 그리고 바늘 사온 거는 요겁니다. 에티모 그레이라고 해야 되나? 네, 에티모 그레이고요. 저는 육 호로 사왔습니다. 오 호를 살까 육 호를 살까 고민하다가 육 호를 샀거든요. 근데 오 호도 사도 됐을 것 같아요. 요게 구, 금액이 구백구십 엔이에요. 한국 원으로 치면은 구천 원 정도니까 저렴한 편인 것 같아요. 그쵸? 근데 제가 로즈가 있으면 오 호는 로즈 사고 이거는 그레이 사고 했을 텐데 요 색깔밖에 없더라고요. 저는 그게 색, 색깔마다 조금씩 다르다고 해서 다른 색깔로 한번 사보고 싶었거든요. 레드랑 그 로즈랑 그레이랑. 근데 요 그레이밖에 없어서 제가 간 지점에는 요 그레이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육 호로 사왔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너무 귀엽죠? 헬로키티 앤드 프렌즈 어쩌고저쩌고저쩌고저쩌고 책입니다. <laughs> 뭐, 음, 이게 아마 출판사겠죠? applemints. 그리고 카와이 하던 뜻인가? 아무튼 <laughs> 정말 귀여운 도안집이고요. 사실 이거는 일본 가기 전부터 사려고 계획을 했던 책이에요. 예전에 인터넷에서 보고 와, 나 이거 무조건 사야겠다 하고 아마존으로 구매하려고 하다가 배송비가 책값보다 더 비싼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언젠가 갈 일 있으면 사야지 했는데 이번에 일본을 갔을 때 처음에 우메다 서점이라는 큰 서점이 있거든요. 거기에 재고 검색을 했더니 이 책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거기가 사야겠다 했는데 유자와야에서 그냥 이렇게 책등을 구경하고 이렇게 책등이 꽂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막 보고 있었는데 혹시 있나 싶어가지고 이 그 카와이라고 있는 거 맞나요? 아무튼 이 글자가 생각이 나서 아, 열어봤더니 이 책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바로 거기 샀습니다. 서점에 안 가고. 너무 귀엽죠? 요거는 일서긴 하지만 어, 배색 차트 도안이 대부분이라서 일본어를 못하셔도 읽-, 읽으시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도안만 좀 보여드릴까요? 여기 있는 거 말고 여기 뒤에도 있습니다. 여기 키티 관련된 도안이 열 개 정도? 마이멜로디, 쿠로미, 여기 리틀 트윈스타, 폼폼푸린, 포차코, 시나모롤, 턱시도맨, 구데타마, 이거 뭐라고 있나요? 캐로캐로? 캐로피? 아, 캐로피! 그리고 여기 한교동이나 이런 애들까지 다 있어요. 도안이 다양하게 있는데 안을 다 보여드리는 게 문제가 되진 않겠죠? 저작권 침해는 아니겠죠, 여기는? <laughs> 요렇게 옷이나 쿠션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뒤에 수록되어 있어요. 근데 거기는 일본어라서 제가 제대로 읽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이거 귀엽죠? 마이멜로디. <laughs> 한국은 요새 쿠로미가 정말 인기 많은 것 같더라고요. 밖에 어린이들 뭐 가방, 물건 이런 거 봐도 정말 많이 하고 다니고.
<laughs> 얘네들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바보 같고. 거기 나온 애기들인가 봐요. 사실 이거를 처음으로 뜨고 싶었는데 좀 어렵나 싶어가지고 다른 걸 처음으로 써봤거든요. 근데 그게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. <laughs> 포차코 진짜 귀엽죠? 언젠가 이거 한번 떠가지고 어디 활용하고 싶어요. 얘도 너무 귀엽고. 사실 빨간색 니트 같은데 이런 거 포인트로 넣으면 정말 귀여울 것 같아요. 실력이 된다면. <laughs> 시나모롤 좀 아쉬웠던 게 그 특유의 약간 몽실몽실 귀여운 느낌이 잘 안 담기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. 이렇게 네모나게. 딱 코스터 하면 좋을 것 같은 디자인이긴 한데, 그쵸? 한겨동 너무 귀엽죠? 여기 뒤에는 차트 도안이랑 배색하는 법 그런 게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. 근데 배색하는 법은 일본어로 되어 있어서 봐도 전혀 모를 것 같고요. <laughs> 차트 도안은 그냥 보고 그대로 뜨면 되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혹시 이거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ISBN이랑 아마존 구매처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구매하세요. 아주 귀엽습니다. 제가 이거를 살 때 간과한 게 있는데 제가 대바늘 배색을 전혀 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. 제가 이거 살 때만 해도 음, 할 수 있지, 당근 할 수 있지 이렇게 하면 샀거든요. 너무 귀여우니까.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으로 이걸 떠봐야겠다, 너무 귀엽다 하면서 요걸로 파우치를 뜨기로 결심하고 파우치를 떴습니다. 근데 제가 대바늘 배색을 너무 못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결과물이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이렇게 그 대바늘로 쭉 올린 다음에 길게 이렇게 길게 떠가지고 이렇게 접고 여기 양끝을 연결해서 파우치를 만들려고 떴거든요. 여기 뜰 때까지만 해도 기분이 좋았죠. 이렇게 귀여운 걸 파우치로 만든다니. 하지만 <laughs> 너무 못 떴죠. 제가 대바늘 배색을 안 해봐가지고. 근데 이게 할 줄 모르면 이렇게 인터넷 찾아보고 그 세로 배색은 어디에 걸어서 해야 되고 가로 배색은 뭐 어떻게 몇 코마다 이렇게 해야 되고 하는 게 있잖아요. 그걸 보면서 해야 되는데 저는 약간 우격다짐으로 그냥 모르겠다 그냥 뜬다 하면서 떴더니 안에는 그냥 이렇게 난리가 났고요. 겉에도 이렇습니다. 너무 못생겼죠. 음.
심지어 여기 위에 배색하는 부분도 틀려가지고 눈알이 덜 닦였습니다. <laughs> 멀리서, 아주 멀리서 보면은 또 괜찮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? 아무튼 너무 못생기게 완성됐지만 어쩔 수 없죠. 입술도 완전 이상하게 됐어요. <laughs> 그래도 어쩌겠습니까? 제가 뜬 건데 제가 감수하고 써야지요. 앞으로 대바늘 배색하는 거를 좀 배워서 연습을 좀 많이 해서 여기 있는 녀석들을 전부 떠볼 겁니다. 전부는 안 될까요? 한 열 개는 떠볼 겁니다. 제일 뜨고 싶은 거는 요거. 제가 얘도 좋아하거든요. 너무 귀여워서. 그리고 그 캐러피, 그리고 포차코. 이걸 활용해서 옷이나 소품에 넣는 방법으로 생각은 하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이거 대바늘 배색도 이렇게 하는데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꼭 성공할 겁니다. <laughs> 이번에 유자와에서 사온 거는 요렇게 세 개고요. 금액은 다 합쳐서 삼천육백팔십팔 엔입니다. 그 봉투가 삼 엔 있네요. 그리고 제가 의사소통이 잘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 tax free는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되게 친절하셨어요, 다들. 제가 일본말을 거의 못하는데 위치도 도시, 중-, 도심지에 있어가지고 구경하시고 밥 먹고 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. 혹시 오사카 여행 가실 일 있으면 꼭 한번 들려보시고 구경해보세요. 정말 기분 좋고 너무 예쁜 게 많아요. 그 단추나 실 같은 것도 종류가 좀 있으니까 구경해보시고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시면 사오세요. <laughs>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